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Nabob 토큰 소식입니다. 일전에 이 Nabob 토큰 airdrop을 안내해 드린 적이 있는데, 자, 이 Nabob 토큰이 지금 현재 푸코인에 상장되었고 시세가 발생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Nabob 토큰에 대한 airdrop 및 Farming 시스템도 지금 가동 중이거든요. 그래서 airdrop 안내 및 Farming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Nabob 토큰은 일전에도 말씀드린 바 있는데 총 공급량은 자, 이렇게 이게 몇 개인가요? 억, 10억, 100억, 1000억인가요? 그쵸? 10억, 100억, 1000억, 1000억 개이고, 자, 참여보상, airdrop 참여보상으로 2만 개, 그리고 추천보상으로 5,000개를 지급해 줬습니다. 배포는 48시간 이내에 배포가 되고요. 바로, 그러니까 거의 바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토큰은 30일부터 매일 1%씩 잠금을 해제한다고 그랬는데 요 내용은 조금 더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자, 상장 및 우선 시세가 발생했습니다. 이렇게 지갑에 오늘 보니까 이렇게 시세가 찍혀 있어서 뭐 반가운 소식에 한 번 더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는 거고요. 아직 airdrop 참여하지 않은 분들은 이렇게 두 개의 링크, 우선 텔방에서 인증 코드를 받으시고 뒤에 가서 실행을 하셔서 거기다 인증 코드를 입력하시면 airdrop 참여가 완료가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텔방을 들어가시고요. 텔방에서 이제 요구하는 것들을 합니다. 우선 이게 이제 여러 번 해서 그런데, 자, 이렇게 join Nabob airdrop 해갖고 주소 입력하고, 자, 그 다음에 트위터 링크, 그러니까 프로필 링크 제출하고, 그 다음에 이 그룹들 다 이제 join하고, 텔레그램 username 제출하고, 자, 이와 같이 진행을 하면 이제 이렇게 verification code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verification이 이렇게 코드가 주어지면 이렇게 코드가 주어지거든요. 우선 이 코드를 가지고 이제 두 번째 디앱으로 가서 그 코드를 입력합니다. 이 링크를 복사하셔 가지고요. 링크를 복사해서 자, 트러스트 월렛 디앱으로 가겠습니다. 디앱 가셔서 주소를 입력하시고 완료 버튼을 누르시면 해당 airdrop 페이지가 열립니다. 우선 우측 상단에 있는 얘가 이제 이렇게 뜨기도 하죠. 그럼 여기서 스마트 체인으로 바꿔주시고요. 연결 누르시고 지금 이렇게 계속 이렇게 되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나가서 그냥 우측 상단에 있는 이더리움 로고 누른 다음에 스마트 체인을 여기서 바꿔주십시오. 그러면 간단하게 바뀌고요.
자, 이거는 지금 presale 페이지거든요. 그 presale 페이지인데 만약에 여기서 안 뜨고 아마 첫 페이지 뜰 겁니다. 여기 메뉴 보시면 대시보드라고 있습니다. 이 대시보드로 가시면 대시보드를 우선 열겠습니다. 아유, 이게 안 열리네. 대시보드. <laughs> 왜 안 열리죠? 자, airdrop 페이지로 가겠습니다. 이게 대시보드인가 봅니다. Airdrop 페이지. 자, 원래는 이게 뜹니다. 여러분, 아직 처음 그 airdrop 참여하시는 분들은. 그럼 여기서 지금 이 두 번째 여기 verification code 입력하는 곳 있잖아요. 여기다가 텔봇에서 텔방에서 받은 그 코드를 입력하시고요. 네 자리 숫자 입력하시고 밑에 submit 제출하시면 airdrop 참여가 완료가 됩니다. 그러면 2만 개의 토큰을 지급받게 되고요. 밑에 보면 여기 주황색 있잖아요. 얘가 클레임이거든요. 얘는 파란색은 본인의 referral code이고요. 이거 복사해서 추천인 모으시면 되고, 자, 여기 그 2만 개 외에 이 네 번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주황색으로 클레임이라고 써 있잖아요. 이쪽은 referral로 받는 토큰의 개수가 여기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클레임을 누르면 맨 밑에 이렇게 여기에 표시가 되고요. 그 token unlock이라고 되어 있어서 보면 claimed, 그러니까 claimed count 돼 있잖아요. 14만 개라고 돼 있는 거 여기 이제 referral로 받은 게 여기가 표시가 되고 지갑으로 출금이 됩니다. 자, 이렇게 airdrop은 <clears throat> 텔봇에서 인증코드 받아서 자, 해당 디앱에서 실행한 다음에 코드를 입력하시면 되고요. 지금 이 Nabob이 farming 시스템이 가동 중입니다. 우선 스샷을 찍어놨는데, 자, 해당 farming 시스템 페이지는 이렇게 생겼고요. 아래 보면 이렇게 안내 문구가 있습니다. 이 안내 문구를 해석해 보면 이렇게 됩니다. 자, Nabob farming 시스템 사용법에 대한 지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farming 활성화 버튼을 눌러 지갑을 연결하고 농업을 활성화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추적 보상 버튼을 눌러 1분마다 보상을 수확하세요. 수확된 토큰은 즉시 지갑으로 전송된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게 1분마다 굳이 수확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이 farming을 할 수 있는 최소 조건은 뭐냐면 IMO 구매 10만 개 이상 일단 구매를 하셔야 farming 시스템에 이용이 가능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현재는 고정 이게 4월이 아니고 APR이죠. APR 1104% 정도 된다고 합니다. 매일 3% 정도라고 하고요. 자, 1분마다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 IMO에서 일부 토큰을 구입하고 farming을 활성화한 다음 1분마다 보상을 수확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고요. 자, 보상은 타임스탬프를 통해 초당 누적됩니다. 그래서 잊어버리고 1분마다 수확하지 않고도 수확할 때마다 이전에 추적된 보상이 모두 전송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1분마다 굳이 수확하지 않아도 됩니다. 네트워크 비용이 발생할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모인 다음에 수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farming에서 수확한 보상은 잠겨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mainnet sale 이후에 잠금이 해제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자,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지금 현재 그 네모친데 total purchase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total 구매한 게 지금 현재 내가 4만 개였을 때입니다. 4만 개였을 때 보면 자, 이렇게 초록색 버튼이 이렇게 뜹니다. 자, 구매한다. 그리고 farming을 enable 시킨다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게 10만 개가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메시지가 뜬 거고요. 자, 버튼을 눌러서 IMO 참여해서 10만 개를 채우면 이렇게 total 구매한 게 10만 개가 되면 버튼이 이렇게 바뀝니다. Harvest Rewards로. Harvest Rewards 누르시고 나면 그 다음부터 withdraw 버튼으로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10만 개 구매한 게 10만 개는 돼야 됩니다. 이게 만 개당 0.01이더라고요. 그래서 10만 개 채우시려면 0.1만큼, 0.1 BNB만큼 구매를 하셔야 farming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실제로 디앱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여기에서 airdrop 참여하신 분들은 여기 이 페이지가 될 거고요. 이 메뉴 안에 다 있습니다. Farm을 눌러보시면 자, 아까 그 페이지로 갑니다. 지금 10만 개 구매한 게 10만 개를 채웠기 때문에 지금 farming이 적용되고 있는 거고요. 지금 보면 이렇게 한번 볼까요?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withdraw wallet이라고 돼 있잖아요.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0 BNB요. BNB가 왜 0이죠? 아직 저도 처음 해봐서 아직 <laughs> 잠시만요. 추수된 게 없나? 이렇게 보면 지금 8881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아직 저도 이게 처음이라 지금 지갑은 연결을 해야 되고요. 그래 테스트 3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괜히 0이라고 쓰여있는데 안 들어오고 네트워크 비용만 날라갈까봐 왠지 그럴 것 같은데 왜 0이라고 써있죠? 자, 일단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진행하면 Successful Operation이 뜨긴 떴는데 이렇게 되면 밑에가 total reward가 000으로 바뀌었죠. 다시 1초가 됐고, 자, 그럼 지갑으로 얘가 들어왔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일자가 떠 있는 거 보니까 들어온 것 같네요. 그죠? Nabob 원래 24만 개였거든요. 그러면 수확한 것까지 해서 24만 8천 몇 개 이렇게, 자, 이렇게 들어옵니다. 자, 보시다시피 근데 이거 수확을 할 때 네트워크 비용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굳이 1분마다 할 필요도 없고 특정 개수 이상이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뭐 한 2, 3일 있다가 추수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시세는 한 15% 지금 올랐다라고 표시되고 있네요. 자, 어찌됐든 자, 이렇게 Farming 시스템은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는데 이용할 때에 10만 개 이상 일단은 구매를 하셔야 된다는 거. 다시 Nabob으로 좀 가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여기 보면 10만 개가 안 됐을 때는 사진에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Purchase Nabob to enable farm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어디로 가냐면 IMO 페이지로 가거든요. Presale 페이지로. 그 메뉴에도 어차피 있긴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대시보드, 아까 대시보드였죠. 대시보드 여기로 옵니다. 여기에서 0.01 여기를 10만 개를 하시려면 0.1만큼 사셔야 10만 개가 됩니다. 그럼 10만 개가 표시가 되잖아요. 그래서 왼쪽에 있는 Purchase Nabob을 눌러주시면 10만 개가 구매가 되고, 그리고 나서 farm에 가면 자, connect wallet 이게 지금 해제되어 있잖아요. 얘를 다시 눌러주셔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표시가 되네. 이게 뜨면 안 되는데, 그죠? 자, 다시 한번 나갔다 들어오겠습니다. Nabob. 자, 그럼 위에 지갑 주소가 연결돼 있죠. 그러면 이렇게 10만 개 표시가 되면서 여기가 아까 처음에 지금은 withdraw wallet이잖아요. 이거 전 단계가 뭐냐면, 자, 처음에 얘고요. 처음에 얘고 10만 개를 채우면 자, 이렇게 표시입니다. 이렇게 Harvest Rewards라고 뜹니다. 그래서 Harvest Rewards를 눌러서 그러면 BUSD 어쩌고저쩌고 그 contract smart contract 호출이 나오거든요. 그 단계를 거치고 나면 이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자, 이렇게 withdraw wallet 이 단계로 옵니다. 그리고 이제 일정량 여러분이 farming을 진행하신 다음에 밑에 맨 하단에 있는 게 지금 5점 몇 개가 또 발생을 했죠. 이 개수를 일정 개수 이상 채우신 다음에 withdraw wallet을 눌러서 지갑으로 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farming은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핵심은 Nabob이 지난번에 알려드릴 때까지만 해도 얘가 상장 전이어서 시세가 없었는데 현재 시세가 발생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Farming 시스템을 이용해서 개수를 늘릴 수 있는데 farming 시스템을 이용하려면 10만 개 구매는 하셔야 되는 거고요. 자, 구매 안 하고 farming 시스템 이용하지 않겠다 하시고 airdrop만 참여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렇게 텔방에서 인증코드 받아서 디앱에서 실행해서 거기다 인증코드 입력하시면 2만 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Nabob이 어쨌든 좋은 소식이 들려서 일단 다시 한번 여러분한테 안내를 해드립니다. 자, 해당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